사랑과 존경을 한없이 보내드리고 싶은 남북의 7천만 동포여, 전 세계 억조 창생들이여, 저는 명월대 TV 김수성입니다. 저는 오늘 저승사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승사자 하면 우선 기분이 안 좋고 마음이 안 좋습니다. 왜? 우리들이 알고 있는 저승사자는 TV 드라마라든가 옛날 어른들 이야기를 들은 것이 전부입니다. TV 드라마에 나오는 저승사자는 이상한 갓을 쓰고 또 이상한 눈빛을 하며 영 사람과는 달리 아주 요상한 귀신 모양 같아서 사람들은 저승사자를 싫어합니다. 그럼 저승사자가 뭐 했느냐? 우리가 세상을 살고 이 땅을 하직할 때 나를 잡으러 오는 못된 귀신 같은 생각이 드는 것이 우리들이 알고 있는 저승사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저승사자는 그런 저승사자가 아닙니다. 이상한 갓을 쓰고 이상한 분장을 하고 이상한 눈빛을 한 그런 저승사자는 우주공간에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럼 저승사자의 실모습은 어떤 것인가? 저승사자의 실모습은 아주 멋진 경찰서 형사와 같습니다. 형사 중에서도 수사관 형사는 무도를 하는 형사들이기 때문에 몸이 우락우락하고 아주 건강합니다. 그러나 대략 정보과 형사들은 아주 멋집니다. 저승사자는 멋있는 양복을 입고 멋있는 구두를 쓰고 멋있는 모자를 쓰고 아주 멋진 신사입니다. 저승사자가 멋진 신사라니 무슨 얘기냐? 우린 지금까지 저승사자가 이상한 갓 쓰고 이상한 눈빛 쓰고 이상한 분장하고 그런 저승사자로만 알고 있기 때문인 겁니다. 아주 저승사자는 멋진 남자, 멋진 여자인 겁니다. 그럼 저승사자가 남자만 있느냐? 아닙니다. 저승사자는 여자도 있습니다. 여자도 아주 회사의 중요 간부로서 멋진 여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저승사자가 두 종류의 저승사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 저승사자는 천상에서 하늘나라 가야 할 지상의 인간을 데리러 오는 천상의 저승사자가 있는가 하면, 지상에서 인간계를 굽어보고 살피고 조사하는 지상의 저승사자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갑돌이라는 사람이 저승 갈 날이 다가오면 천상에서 저승사자가 내려옵니다. 갑돌이를 데리러 옵니다. 그러면 천상에서 내려온 저승사자는 지상에 살고 있는 갑돌이가 누군지를 몰라요. 그럼 도대체 갑돌이를 어떻게 데려가느냐? 지상에 있는 저승사자를 찾아가가지고 지상의 저승사자한테 물어야 되는 겁니다. 흡사 범죄인을 잡으러 서울의 형사가 부산에 갔습니다. 서울의 형사가 부산의 지리를 알 턱이 없어요. 뭐가 어딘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부산의 형사한테 가가지고 부산의 지리도 묻고 형편도 묻고 사정도 물어가지고 야, 이런 놈이 도망가는 어디 있느냐 잡아가듯이 천상의 저승사자가 지상에 오면은 지상에서 천상 갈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의 인간과 더불어 살고 있는 지상사자한테 물어가지고 그 사람을 데리고 천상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저승사자란 본래 어떤 사람들이냐? 저승사자란 영은 어떤 영이냐? 하늘의 명을 받고 지상에 공무 업무차 온 공무원입니다. 한국 사람이 업무를 띄고 미국에 갔든가 영국 가든가 불란서 갔든가 이래 업무 보러 갔어요. 한국 사람이 영국이나 불란서로 업무 보러 갈 때 아무거나 입고 갑니까? 아주 멋지게 옷 입고 가죠. 마찬가지입니다. 천상에서 오는 저승사자는 천상에서 한국에 내려올 때 아주 멋있는 옷을 입고 오는 겁니다. 한국에 와가지고 지상에 와서 업무를 봐야 되니까. 그럼 지상에 있는 저승사자와 천상에서 온 저승사자가 만나가지고 야, 갑돌이가 어디 사느냐? 어디 삽니다. 이제 갈 때가 되는데 아, 그렇군요. 그럼 데리러 갑시다. 지상에 살다가 하늘로 가야 할 사람을 잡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모시러 가는 겁니다. 갑돌 선생, 오늘 가실 날입니다. 같이 갑시다. 저희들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나라의 법이. 무슨 저승사자가 와가지고 나를 잡아간다. 맞아, 어느 놈이 잡아가요? 모시러 온 겁니다. 뭐 칼을 들고 목련을 들고 저승사자가 나를 잡으러 온다. 그래서 인간들에게 저승사자는 공포의 대상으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저승사자는 결코 공포의 대상이 아니고 나를 모시러 온 저승에서 온 공무원입니다.
존경하는 남북의 7천만 동포요, 전 세계의 억조 창생들이여, 저승사자에 대하여 생각하는 모든 생각을 바꾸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TV 드라마 중에 도깨비라는 드라마가 나와가지고 한참 방영을 했는데 저는 다 보지 않았습니다만 대강 몇 편 봤습니다. 어느 작가가 도깨비라는 글을 썼는지는 몰라도 상당히 근접하게 도깨비에 관해서 글을 썼구나. 물론 때가 되면 도깨비에 관한 말씀을 드리게 될 겁니다. 이 시대는 청도깨비의 시대입니다. 우리들이 생각하는 그런 인상 나쁜 저승사자, 그런 건 절대 없고, 갓쓴 도포 입은 저승사자, 그런 건 본래 없는 겁니다. 아주 멋있는 신사양반, 저 경찰의 정복과 형사 모양 대단히 잘생기고 멋진 사람들이 찾아와서 나를 강제로 잡아놓은 것이 아니라, 선생, 오늘 천상 가실 날이니까 같이 가십시다. 그럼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저승사자 만나고들랑 물어보세요. 야, 천상에 들어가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 물어보라는 겁니다. 지상에 와가지고 한 50년, 100년 살다 보니까 천상이 뭔지도 모르고 살다 보니까 다 모르게 돼 있어요. 다시 물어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들은 세상을 살다가 무슨 연못가에서 혹은 무슨 산속에서 귀신을 만나 기절해버립니다. 기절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왜? 그 귀신이 사람이니까요. 사람을 만나가지고서 무슨 얘기하면 되느냐? 그냥 주고받는 대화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귀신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람이 세상을 하직하고 천상에 들어가면 곧 귀신입니다. 귀신이 별거 아닌 거예요. 거룩한 성자 예수님, 거룩한 성자 석가모니, 뒤집어 말하면 그것도 귀신이에요. 쉽게 말하면 큰 귀신, 작은 귀신. 기독교인들이나 불교인들이 기절초풍할 얘기지만은 다 석가모니 귀신, 문수보살 귀신, 다 귀신들이에요. 그러나 생각을 바꿔놓으면 거룩한 예수님의 영이 존재하시고 거룩한 석가모니 영이 존재하는 거예요.
저승사자 또한 아주 인상 나쁘고 이상한 갓 쓰고 도포 입고 하는 그런 식의 저승사자가 아니라 아주 친절한 신사 같은 사람들이요. 선생, 오늘 이제 미국에서 귀국할 날이 됐습니다. 저도 가는데 같이 가십시다. 뭐 이런 식 대화가 오고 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고로 저승사자는 하늘의 명을 받고 지상에 와가지고 하늘나라 가야 할 사람들 함께 데리고 안내를 하면서 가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천상의 저승사자가 지상에 와서는 지상의 내용을 모르니까 누가 천상 갈지 누가 안 갈지 모르는 거예요. 지상의 저승사자한테 물어가니 여러분 인간 생활 속에서 우리들이 모르는 가운데 지상의 저승사자와 더불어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지상의 저승사자가 마음을 바꿔먹으면 가야 할 사람 대신 다른 놈을 보내는 수가 있어요. 이래서 저승사자 세계는 천상의 부패가 많기 때문에 인사이동이 자주 있는 겁니다. 무슨 저승사자가 인사이동이 있고 부패가 있단 말이에요. 하늘나라는 지구상, 지구를 그대로 넓혀 놓은 것이 하늘이기 때문입니다. 지구상에 있는 정치, 경제, 교육, 문화, 과학, 예술, 종교, 법률, 예절 등등 지상에 있는 건 몽땅 다 천상에 다 있어요. 지상에 없는 것까지 다 있습니다. 어느 날 아주 어린아이가, 학교도 안 다니는 어린아이가 저희 명월대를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명월대에 들어와서 천용대라는 곳에 인사를 드리는 곳이 있는데 천용대에 있는 모든 사물과 내용을 이 어린아이가 그림을 그려요. 그 엄마가 며칠 후에 그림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천용대에 없는 그림이 있어요. 그 이상하다. 선생님께 물어보았습니다. 이거는 천용대에 없는 건데 아이가 그렸네요. 선생님이 껄껄 웃으더니 하늘나라는 바로 그런 것들도 있느니라. 그 아이는 영적으로 보고 그림을 그렸느니라. 그러시면서 하신 말씀이 하늘나라는 지상에 있는 것은 몽땅 다 있으나 지상에 없는 것까지도 하늘나라는 있느니라. 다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식의 개념, 경험의 개념, 의식의 개념, 뭐 자기식대로의 알고 있는 그런 각도로 천상을 보진 말라 그 얘기입니다. 왜? 천상과 지상은 별개의 개념이기 때문에 별개의 세계입니다.
어느 날 대선생님께 우리 명월대에 근무하는 사람들의 학력 기준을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웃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한글만 알면 되느니라. 한글만 알면 되느니라. 한글만 알면 하늘나라 가서 장관도 하고 대통령도 하고 국회의원도 하고 다 할 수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인간계의 지식의 경험으로, 인간계의 자기가 경륜의 경험으로 하늘을 판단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오늘 저승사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어디서부터 서두를 끊을지 솔직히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 남북의 7천만 동포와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양해의 말씀을 구하는 겁니다. 왜? 김수성이란 사람 자체는 방송의 방자도 모르고 또 유튜브의 유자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어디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전 세계에 표자할 때 주변의 모든 사람들한테 좀 말도 잘하고 뭐 이런 사람한테 좀 부탁하자. 제 주변의 모든 주변의 기운과 하늘의 기운이 그것은 안 된다. 임자가 하라 하시니 저는 나왔었습니다. 원고를 써가지고 하려니까 더 안 돼요. 그래서 그동안 스승님께 배운 대로 깨달은 대로 본 대로 느낀 대로 말씀을 하다 보니 말을 더듬고 꼬이고 앞뒤 논리가 안 맞아요. 존경하는 남북의 7천만 동포요, 전 세계 억조청생들이 이 면을 이해하시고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제가 드리는 말씀 속에 도도히 흘러가는 우주의 신비로운 사건과 우주의 준엄한 말씀이 이 속에 내포해 있다는 사실을 믿어주시길 바랍니다. 결론지요, 저승사자는 눈빛이 더럽고 이상한 갓쓰고 이상한 도포 입고 검은 옷 입고 그런 저승사자는 없다는 것입니다. 아주 멋진 경찰서의 잘난 형사들 모양, 건강한 체구에 멋있는 옷을 입고 멋있는 신사로서 대기업의 중견 간부 모양, 그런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저승사자가 여러분 앞에 나타나거들랑 떨거나 주저하고 하지 말고 그냥 이웃집 아저씨 모양 대화하시는 겁니다. 나를 천상에서 잡으러 온 것이 아니라 내가 갈 때가 되니까 갈 길을 잘 모르니까 나를 안내하기 위하여 좋은 말로 나를 모시러 온 겁니다.
천상에서 오신 저승사자님들, 지상의 저승사자님들, 이제 저승사자를 향하는 일반 백성들의 나쁜 개념이 이 순간 바꿨으리라고 믿습니다. 저승사자님들, 저한테 술 한잔 사주세요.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온 우주 천하의 저승사자의 인간이 보는 개념을 바꿔놓았습니다. 땅 위에 존재하는 인간은 누구를 막론하고 천상을 안 갈 수가 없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죽음길을 피해갈 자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을 하직하는 날 하늘의 저승사자와 지상 저승사자 두 사람의 저승사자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저승사자가 남자이든 여자이든 아무런 관계없어요. 여러분을 찾아오들랑 따뜻하게 대접해주고 정답게 말해주고 함께 손잡고 저승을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